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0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합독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주일에 구원 얻을 믿음, 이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라고 말씀하고, 들음은 아무 소리나 듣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쇠뇌교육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것은 나쁜 것인데 나쁜 의미로 쓰여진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나쁜 것인데도 불구하고 자꾸 쇠뇌시키니까, 그러니까 북한의 공산당이 김일성이 최고로 되는 것처럼 북한 주민들은 지난번 88 올림픽 때인가 하여튼 어느 때인가 북한 선수단이 한국에 왔는데 김일성에 대해서 아주 뭐 나쁜 얘기도 아니고 현수막이 걸렸는데 그것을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막 그것 항의하고 또 막 울고 완전히 쇠뇌된 것이죠. 어둠에 완전히 쇠뇌된 것. 이렇게 어둠의 소리도 자꾸 들으니 그런가. 아담이 왜 무너졌습니까? 사단이 뱀의 모양으로 최고로, 지금의 뱀이 아니죠. 그때는 지혜로운 최고의 동물 중에 하나였습니다. 진짜 지혜로운 동물이니까 아, 저가 하는 소리가 맞겠지 하고 귀 기울이기 시작하니까 쇠뇌된 것이죠. 그런가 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의 소리는 우리에게 유혹하고 또 밑밥을 미끼를 던지듯이 던지고 하지만은 어둠의 소리일 것입니다. 그리고 살리는 소리가 아닙니다. 오직 살리는 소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리스도로 통하여서만 우리에게 살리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죠.
그러면서 이제 새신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또 믿음의 초보자들이 말씀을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주일만큼이라도 꾸준히 들어지면 변화가 있는데, 그 주일도 이렇게 이것저것 빠지다 보면은 쉽게 다가서지 못하고 하나님께 다가서지 못합니다. 이때 우리가 힘써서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은 들음에서 믿음이 나타나는데 세상의 것들은 다 속여가지고 우리를 현혹시켜도 책임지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말할 수 없는 축복을 말씀함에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듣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그런데 그 들은 말씀을 다 순종했느냐라고 또 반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우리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 들으면 다 복인가 성경 속에서는 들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지 않고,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지 않은 것은 정말 하나님 앞에 듣지 않고, 정말 나를 살릴 말씀으로 듣지 않고, 정말 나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으로 듣지 않고 적당히 들었기 때문에 과거에 하나님 말씀이야. 근데 과거에 2000년 전에 그냥 예수님이 바리새인에게 하는 말씀으로 들어버렸습니다. 안 되는 것이죠. 오늘날 나에게 주신, 그래서 고넬료가 베드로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 앞에 쓴 것처럼 들을 때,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그 속에서 역사하는 믿음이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구나. 그런데 이 들음에 들을 수 있는 자리로 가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바라볼 때 과연 나는 그 듣는 자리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듣는다. 그래서 믿음으로 듣게 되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역사가 우리 교회 속에 그리고 여러분의 심령 속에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축복을 알지 못하고 주야로 힘써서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경홀히 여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 예배를 싫어하기도 합니다. 귀 기울여 함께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것은 예배 가운데 있고 하나님 앞에 있는다고 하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주님, 우리를 고쳐주셔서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축복.